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일본의 한 은퇴자가 생일 선물로 받은 한국행 항공권에 분노하며 거부했지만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그는 그 어떤 말도 잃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첨단 시스템, AI로 운영되는 무인 건강 체크, 그리고 한국의 의료 기술은 그의 오만했던 신념을 무참히 박살냈습니다. 지금부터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든 K의료의 실체와 한 노인의 극적인 변화 과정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저는 도쿄 시나가와구의 고층 아파트에서 평생을 살아온 니시무라 타케시라고 합니다. 올해로 76이 되었고 대형 종합병원에서 내과 과장으로 40년 넘게 일했던 사람이죠. 은퇴를 불과 한 달 앞둔 어느 저녁 손자 쇼타로가 케이크와 함께 찾아왔더군요. 촛불을 끄고 나니 그 아이가 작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서울행 왕복 항공권 2장이 들어있었죠. 순간 제 얼굴이 굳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한국이라니 아직도 우리 일본을 따라잡으려 애쓰는 그 나라 말입니까? 거실 한쪽에서 흘러나오는 뉴스 소리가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한국 의료 AI 스타트업이 일본 시장에 진출한다는 내용이었는데 저는 즉시 리모컨을 집어들어 채널을 돌려버렸죠. 쇼타로는 제 반응에 실망한 듯 했지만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할아버지, 직접 보고 판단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아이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어딘가 간절함이 묻어났더군요. 부엌에서 차를 준비하던 며느리가 살며시 다가와 앉았습니다. 아버님, 이번 기회에 기분 전환도 하시고 쇼타로와 시간도 보내세요. 그녀의 부드러운 권유에도 제 마음은 쉽게 움직이지 않았죠. 하지만 손자의 진심 어린 눈빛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 항공권을 책상 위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일주일 후면 출발이라고 하더군요. 창밖으로 보이는 도쿄의 야경이 유독 복잡하게 느껴졌습니다. 평생 자부심을 가져온 이 도시를 떠나 한국에 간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지 솔직히 상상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자의 마음을 생각해서 따라가기로 한 것뿐이었죠. 출발 당일 아침 하네다 공항은 여느 때처럼 붐볐습니다. 탑승 수속을 마치고 비행기에 올랐을 때 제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죠. 이륙 후 창밖으로 점점 작아지는 도쿄를 바라보다가 어느새 한국 상공에 접어들었더군요. 착륙을 앞두고 비행기가 고도를 낮추자 창밖으로 거대한 구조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이었죠. 그 규모와 현대적인 디자인에 저도 모르게 몸을 앞으로 기울였습니다. 쇼타로가 제 표정을 살피며 미소를 지었지만 저는 애써 무표정을 유지했죠. 비행기가 완전히 멈추고 문이 열리자 공항 내부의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통로와 선명한 안내 표지판들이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더군요. 수화물을 찾으러 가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주변을 살폈습니다. 입국장에 들어서자마자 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무인 키오스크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사람들은 기계 앞에서 간단한 조작만으로 입국 수속을 마치고 있었죠.
벽면 한쪽에는 거대한 디지털 스크린이 여러 언어로 안내 메시지를 표시하고 있었습니다. 자동 통역 시스템이 작동하는 안내 부스에서는 로봇이 부드럽게 움직이며 길을 알려주더군요. 저 앞에 있던 서양인 관광객이 영어로 질문하자 즉시 완벽한 영어 발음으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도쿄보다도 정교하군. 제 입에서 나도 모르게 감탄이 흘러나왔죠. 쇼타로가 득의양양한 표정을 지었지만 저는 고개를 돌려버렸습니다. 수화물 찾는 곳에서 한국인 직원이 다가왔는데 놀랍게도 유창한 일본어로 인사를 건네더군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 그 정중한 태도에 저도 모르게 고개를 숙여 답례했습니다. 리무진 버스 탑승장까지 이동하는 내내 모든 것이 놀라울 정도로 효율적이었죠. 버스가 공항을 벗어나 서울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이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달랐더군요. 넓고 깨끗한 도로 위로 최신형 자동차들이 질서정연하게 달리고 있었습니다. 도로변에는 정비된 가로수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심어져 있었고 디지털 전광판들이 실시간 교통정보를 표시하고 있었죠. 고층 아파트 단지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 규모와 현대적인 디자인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각 건물마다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었고 단지 내 공원과 녹지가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더군요. 여기가 도쿄보다 더 깨끗한데요. 쇼타로의 말에 대답하고 싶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버스가 한강을 건너면서 서울 도심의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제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하늘을 찌를 듯 솟아있는 거대한 타워였죠. 롯데월드 타워였습니다. 555m의 높이가 실감나지 않을 정도로 웅장했죠. 주변의 다른 고층 빌딩들과 함께 만들어내는 도시 풍경은 확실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꽤 높은 건물이군. 제가 짧게 내뱉은 감탄에 쇼타로가 미소를 지었더군요. 호텔에 도착해서도 놀라움은 계속되었습니다. 로비에는 직원 대신 세련된 디자인의 체크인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었죠. 여권을 스캔하자 즉시 예약 정보가 화면에 나타났고 룸키 대신 스마트폰 앱으로 문을 열 수 있는 디지털 키가 발급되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AI 음성이 층수와 함께 주변 관광지 정보를 안내하더군요. 객실 문이 열리자 창밖으로 서울의 전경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책상 위에는 호텔에서 준비한 환영 선물과 함께 몇 가지 브로셔가 놓여 있었죠. 그 중에서 서울 의료 클러스터라는 제목의 팸플릿을 무심코 집어들었습니다. 첨단 의료기술과 AI 진단 시스템에 대한 설명이 빼곡히 적혀 있더군요. 저녁 식사를 마치고 객실로 돌아온 후 쇼타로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내일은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의료 스타트업 사무실을 견학해 볼까요? 그 말을 듣자마자 제 안에서 뭔가가 끓어올랐죠. 기계가 환자를 본다고 그건 의료가 아니야. 제 목소리가 평소보다 날카로웠던 것 같습니다. 쇼타로는 당황한 기색 없이 차분하게 대답했더군요.
견학만 하시죠. 아무 말씀 안 하셔도 돼요. 그저 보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 아이의 간곡한 부탁에 결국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죠. 다음 날 아침 택시를 타고 강남의 한 오피스 빌딩으로 향했습니다. 건물 로비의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젊은 직원들의 활기찬 모습이 눈에 띄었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15층에 도착하니 유리문 너머로 깔끔한 사무실 공간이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직원들이 30대 이하로 보였고 각자의 자리에서 노트북과 태블릿을 활용해 일하고 있더군요. 회의실로 안내받아 기다리고 있는데 문이 열리며 젊은 여성이 들어왔습니다. 30 초반으로 보이는 그녀가 CEO라고 소개되었을 때 솔직히 믿기지 않았죠. 의료인이신가요? 그녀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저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되자 화면에는 복잡한 알고리즘과 데이터 분석 결과들이 나타났죠. 그녀는 AI가 단순히 증상을 분석하는 것을 넘어 환자의 감정 상태까지 파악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폭발했죠. 그건 의료가 아니다. 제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젊은 CEO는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답했더군요. 기술은 의사의 진심을 돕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환자를 위한 마음이 먼저고 기술은 그것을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수단이죠. 그 말을 듣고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회의실을 나와버렸죠. 복도에서 따라온 쇼타로가 뭐라고 말을 걸었지만 저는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쇼타로의 권유로 서울의료센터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입구에서 김민정이라는 한국인 코디네이터가 우리를 맞이했죠. 그녀는 유창한 일본어로 병원 시스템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접수 창구에는 직원 대신 터치스크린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었고 환자들은 익숙한 듯 기계를 조작하고 있더군요. 문진표 작성도 태블릿으로 이루어졌고 입력된 정보는 즉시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의료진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의사 없이도 돌아가다니 제가 중얼거리자 김민정 씨가 미소를 지었죠. 잠시 후 간단한 건강검진을 받아보시겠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호기심 반, 의구심 반으로 검사실로 들어갔죠. 최신 장비들이 즐비한 공간에서 혈액검사와 엑스레이 촬영이 진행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모든 과정이 10분도 채 걸리지 않았다는 점이었죠. 검사가 끝나고 1분도 지나지 않아 AI가 종합 리포트를 출력했습니다. 제 손에 들린 보고서를 보고 잠시 말을 잃었죠. 오른쪽 무릎 관절염 초기 단계, 일본에서도 느끼지 못했던 미세한 증상까지 정확히 포착되어 있었습니다. 보고서에는 향후 진행 가능성과 예방법, 권장 운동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더군요. 김민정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환자를 위한 시스템이 중요한 거죠. 그 말이 제 가슴 한구석을 건드렸습니다. 평생 의사로 살면서 놓쳤던 것이 무엇인지 어렴풋이 느껴지더군요.
병원을 나오는 길에 로비에 설치된 대형 스크린을 보았습니다. 실시간으로 대기 시간과 진료 현황이 표시되고 있었죠. 환자들의 표정도 일본 병원에서 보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초조함이나 불안함보다는 안정감이 느껴졌달까요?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의료 클러스터 브로셔를 다시 펼쳐보았죠. AI 기반 예방의료 시스템이라는 문구가 유독 눈에 들어왔습니다. 질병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예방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의료의 미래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거실로 나가니 쇼타로가 노트북으로 뭔가를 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그래도 절반은 인정하시는 건가요? 그 아이의 장난스러운 질문에 저는 대답하지 않았죠. 하지만 고개를 끄덕이지도 부정하지도 않았습니다. 다음 날 일정은 전통 한방 체험이었습니다. 현대의학과는 다른 접근법에 대해 평소 회의적이었지만 이번에는 열린 마음으로 참여하기로 했죠. 한의원에 들어서자 한약재 특유의 향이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백발의 한의사가 제 맥을 짚으며 증상을 설명하는데 그 섬세함에 놀랐죠. 무릎 통증뿐 아니라 수면의 질, 소화 상태까지 맥진만으로 파악하더군요. 침 치료를 받으면서 그 한의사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현대의학과 전통의학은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관계라고 그의 설명이 이어졌죠. 한국에서는 양방과 한방이 협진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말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기술과 전통, 서양과 동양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신선했죠. 치료를 마치고 나오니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었습니다. 쇼타로가 제 표정을 살피며 물었더군요. 어떠셨어요, 할아버지? 나쁘지 않네. 제 짧은 대답에 그 아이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저녁에는 한강공원을 산책했는데 시민들이 여유롭게 운동하고 휴식을 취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도시 한복판에 이런 거대한 녹지 공간이 있다는 것, 그것도 한국이 가진 또 다른 힘이었습니다. 명동 거리를 걷던 중 우연히 일본인 노년 부부를 만났습니다. 후쿠오카에서 왔다는 그들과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되었죠. 처음엔 불안했는데 와보니 너무 좋아요. 부인의 말에 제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뉴스에서 보던 것과는 너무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제 입에서 나온 말에 스스로도 놀랐죠. 남편분이 덧붙였습니다. 한국 젊은이들이 정말 친절하더군요. 길을 물어보면 직접 데려다 주기까지 하고 말이죠. 김민정 씨가 우리 대화를 듣고 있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해하려는 자세가 변화의 시작이죠. 그 말이 제게 던지는 메시지였음을 알았습니다. 그걸 이렇게 늦게 배우네요. 제가 쓴웃음과 함께 말하자 모두가 따뜻하게 웃었죠. 남산타워에 올라 서울 야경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불빛들이 만들어내는 장관을 보며 쇼타로가 물었죠. 어때요, 할아버지? 다시 살아보는 기분이야. 제 대답에 그 아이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런 말씀하시다니 믿기지 않아요. 저도 믿기지 않았지만 그것이 제 진심이었죠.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역동성과 따뜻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밤늦게 호텔로 돌아오는 길, 택시 기사님이 일본어로 인사를 건네더군요. 서툴지만 정성스러운 그 인사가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쇼타로가 말했죠. 할아버지가 변화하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해요. 변화라기보다는 깨달음에 가까운 것 같구나. 제가 대답했습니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서울의 밤거리를 보며 남은 일정이 기대되기 시작했죠. KTX를 타고 부산으로 향하는 아침, 역사의 규모와 시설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열차 내부는 일본 신칸센 못지않게 깨끗하고 조용했죠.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출발하고 시속 300km로 달리는 동안에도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한국의 시골 풍경도 정겨웠죠. 2시간 반 만에 부산역에 도착했을 때 바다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자갈치 시장으로 이동하니 활기찬 상인들의 목소리가 시장을 가득 채우고 있더군요. 신선한 해산물들이 깔끔하게 진열되어 있었고 시장 구조도 체계적으로 정돈되어 있었죠. 쇼타로가 한 상점 앞에서 일본어로 물었습니다. 이거는 뭐죠? 어떻게 먹는 건가요? 상인 아주머니가 환한 미소와 함께 유창한 일본어로 대답했죠. 일본 손님이세요. 반갑습니다. 이건 멍게예요. 같은 바다에서 나오는 거니까 맛도 비슷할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한참 동안 말없이 시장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같은 바다, 그 단순한 표현 속에 담긴 의미가 크게 다가왔죠. 상인 아주머니가 작은 조개구이를 서비스로 내밀며 말했습니다. 맛보세요. 사이좋게 지내야죠. 바다는 다 연결돼 있으니까요. 뜨거운 조개를 입에 넣으며 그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해동용궁사를 들른 후 해운대 해변을 걸었죠. 일본 관광객들도 많이 보였고 한국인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죠. 생각보다 가까운 나라였군. 쇼타로가 제 말을 듣고 미소를 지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부산의 바다가 준 깨달음은 단순하면서도 깊었죠. 우리는 같은 바다를 공유하고 있었고 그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었습니다. 경주로 이동한 다음 날 천년고도의 품격이 느껴졌습니다. 불국사의 석가탑 앞에 서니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함이 감돌았죠. 일본어 가이드가 한국 불교의 역사와 일본 불교와의 관계를 설명했습니다. 백제와 신라를 통해 일본의 불교가 전해졌다는 사실, 그 오랜 교류의 역사가 새삼 와닿더군요. 과거를 숨기지 않고 이야기하는 게 인상적이네요. 쇼타로의 말에 저도 깊이 공감했습니다. 첨성대를 보며 신라 시대의 과학기술에 감탄했고 대릉원을 거닐며 역사의 무게를 느꼈죠. 오후에는 전통 한옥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기와 지붕의 곡선과 나무 기둥의 질감, 한지로 만든 창문이 만들어내는 은은한 빛이 아름다웠죠. 마을 가게에서 전통차를 파는 할머니가 있었는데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번역 앱을 켜서 가격을 알려주더군요. 차를 내어주시며 무언가 말씀하셨는데 번역 앱이 전달한 메시지는 이랬습니다. 멀리서 와줘서 고맙다. 그 진심 어린 말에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두 손을 모아 정중히 인사했죠. 주변의 한국인들이 따뜻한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한옥마을을 나오며 저는 조용히 혼잣말을 했죠. 기술보다 사람, 그게 한국의 본질일지도 몰라. 경주에서의 하루는 과거와 현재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한국의 또 다른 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간직하면서도 현대와 단절되지 않은 그 균형감이 놀라웠죠. 저녁에는 한정식 식당에서 식사를 했는데 정갈하게 차려진 음식들이 하나하나 정성스러웠습니다. 종업원이 각 음식의 유래와 먹는 방법을 친절히 설명해 주었죠. 일본 요리와는 다른 매력이 있었고 그 다름을 인정하고 즐길 수 있는 제 자신이 낯설기도 했습니다. 쇼타로가 말했죠. 할아버지, 정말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 변한 게 아니라 본래의 나를 찾아가는 중인지도 모르겠구나. 제 대답에 그 아이가 고개를 갸웃거렸지만 그것이 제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후 쇼타로가 다시 한번 의료 스타트업을 방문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AI 진단 시연을 본다고 하더군요. 며칠 전과는 달리 저도 거부감 없이 따라 나섰습니다. 실습센터에는 의대생들과 현직 의사들이 모여 있었죠. 70대 모의 환자 역할을 하는 분이 진찰대에 앉아 AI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에는 실시간으로 환자의 음성 분석, 표정 인식, 생체 신호 등이 표시되었죠. 놀라운 것은 단순한 증상 나열이 아니라 환자의 생활 패턴과 유전적 소인까지 고려한 종합적인 분석이 이루어진다는 점이었습니다. 진단 결과가 나오자 의료진이 모여 토론을 시작했죠. AI의 제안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의사의 경험과 판단을 더해 최종 치료 방향을 결정하더군요. 나 때는 감이었다. 지금은 데이터가 솔직하군. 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쇼타로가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죠. 그럼 인정하시는 건가요, 할아버지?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람을 위한 기술이라면 받아들여야지. 실습센터의 젊은 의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같은 경험 많은 분들의 통찰과 AI의 정확성이 만나면 더 나은 의료가 가능합니다. 그 말이 맞더군요. 기술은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것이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쇼타로가 물었죠. 일본에 돌아가서도 이런 시스템 도입을 지지하실 건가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해야겠지. 제 대답에 그 아이가 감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방에서 한국 의료 AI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았죠. 알면 알수록 흥미로운 분야였고 제가 가진 편견이 얼마나 좁은 시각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출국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지난 일주일을 되돌아보았죠. 처음 도착했을 때의 거부감과 경계심은 어느새 존경과 이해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공항에서 김민정 씨가 기다리고 있었죠. 다시 오시겠죠? 그녀의 질문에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이젠 안 올 이유가 없으니까요. 쇼타로가 감격스러운 듯 웃으며 말했죠. 할아버지, 정말 변화하셨네요. 사람은 죽기 전까지는 계속 배워야 하는 거니까. 제 말에 김민정 씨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체크인을 마치고 면세점을 둘러보았는데 AI 헬스케어 관련 서적 코너가 눈에 띄더군요. 평소에 저라면 지나쳤을 테지만 이번에는 몇 권을 골라 구입했습니다. 탑승 게이트로 향하며 김민정 씨가 마지막 인사를 건넸죠. 한국이 기다릴게요. 저도 따뜻하게 화답했습니다. 도쿄에 돌아온 후 저는 서재에서 오래된 투자 파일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모은 자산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하던 중 쇼타로를 불렀죠. 책상 위에 놓인 서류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건 의료 스타트업 관련 투자 계좌야. 쇼타로가 놀란 표정으로 서류를 받아들었죠. 이걸 저한테 투자하시겠다고요, 할아버지? 넌 너만의 안목이 있었어. 그걸 이제야 알게 됐구나. 제 말에 그 아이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이젠 같이 가보자. 제가 단호하게 말했죠. 서울에서 가져온 대한민국 스마트 의료 생태계 브로셔를 다시 펼쳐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미래가 담겨 있었고 저는 그 미래의 일부가 되기로 결심했죠. 창밖으로 도쿄의 도시가 펼쳐져 있었지만 제 시선은 이미 새로운 방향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주일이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준 것이죠.